이천이십오년 시월 병술월, 말띠는 삼합의 기운을 등에 업은 주인공. 지금 운의 물결이 여러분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재물운은 기회 많습니다. 하지만 지키는 눈도 필요합니다. 들어오는 수입은 늘지만 덜컥 투자하면 후회할 수도 있어요. 꼼꼼한 재무관리가 핵심입니다. 건강운은 몸은 괜찮아도 마음이 지칠 수 있는 달. 과로, 수면 부족, 스트레스 주의, 에너지를 흘려보낼 시간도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중심을 잡아야 할 타이밍, 주변 변화 많고 제안도 몰려옵니다. 기회는 있지만 선택이 성공을 좌우합니다. 애정운, 연애 중이라면 서로의 속도 차이 주의, 싱글은 오래된 인연 속에서 뜻밖의 기회가 피어날 수 있어요. 나이별 운세 요약. 천구백오십사 년생은 정리와 통찰의 달, 실속이 중요. 천구백육십육 년생은 도약 가능, 단 건강도 챙기세요. 천구백칠십팔 년생은 일과 가정 사이 균형을 잡아야 할 시기. 천구백구십 년생은 경쟁보다 방향이 중요한 달입니다. 이천이 년생은 비교보다 내면에 집중하세요. 말띠 여러분, 시월은 속도보다 방향, 열정보다 균형과 중심 감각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열쇠입니다. 구독하시고 양띠운세 영상에서 또 만나요.